자, 우리 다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보라, 주보라 인사드립니다. 자, 금일장 우리 다날이 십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의 흐름을 딱 보여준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다날이라는 회사, 여러분들 최근에 계속해서 쭉 하락이 나왔었다가 오늘 드디어 살짝 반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다날이라는 회사가 저는 사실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거 너무나도 당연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물론 아직까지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이렇게 좀 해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나와주는 이 상승이 진짜 상승은 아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니까요, 우리가 지금 나와주는 요 상승에서 여러분들이 되게 흥분을 하면서 또 달려드는 이런 매매를 할 게 아니라 조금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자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우리 다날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이 부분 상세하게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이 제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우리 다날 함께 살펴볼 건데요. 자, 우선 이 다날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올라가는 거 제가 아까 너무나도 당연하다 말씀을 드리고 시작했죠. 자, 지금 주식똑 채널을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유월 초부터 미투온이나 다날 그리고 카카오페이 이런 영상들을 꾸준하게 커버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뭐 미투온이나 다날, 뭐 카카오페이 이런 회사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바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갔었던 그런 회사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 여러분들 지금 오히려 정부에서 계속해서 이제 정책적인 이런 드라이브를 걸었으면 걸었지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모멘텀 이런 것들이 아예 사라진 상태는 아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근데 지금 모멘텀이 사라지지 않은 상황이고 재료 역시 소멸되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 그거는 여러분들 딱 한 가지 이유예요. 뭐예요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이런 주가의 매도 물량이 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거지, 사실상 뭐 정책 모멘텀이나 뭐 재료 이런 것들이 소멸돼서 그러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라는 건 뭡니까? 당장 단기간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매수세가 굉장히 적게 들어오는 이런 탓에 차익 실현 물량이 조금씩 밀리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것뿐이지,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바닥을 잡아주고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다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나중에 스테이블 코인이 결과적으로 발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되면 여기에 대한 이제 결제 시스템, 특히나 모바일 결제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중요해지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나라 모바일 결제 시스템 점유율 일 위 회사가 어딥니까? 우리의 다날이라는 거죠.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다날이라는 회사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에서 받을 수 있는 이런 직접적인 수혜가 너무나도 크다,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사실상 발행을 해야 되지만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가 훨씬 더 커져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라서 꾸준하게 지금 정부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 오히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제가 영상 초반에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 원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요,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요, 당연히 이제 사람들의 수급 이런 것 자체가요, 예전에 막 신용 미수도 쓰고 아니면 뭐 주식 담보대출 이제 이런 돈을 가지고 이 회사에 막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런 수급들이 들어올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백 퍼센트 현금으로만 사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당연히 매도 물량은 점점 더 높아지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다 보니 적어도 이제 투자 경고 종목이 어느 정도는 해제가 되어야지만 그때부터 주가가 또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다날의 투자 경고 종목 언제나 풀릴 수 있느냐 한다면, 자, 지금 최초 판단일 언제예요? 칠월 이십일일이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조금 더 지지부진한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다날이라는 회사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여기에서 상승이 나오긴 하겠지만 조금 더 밀릴 수가 있겠구나 생각을 하시고 여-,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그럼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나, 이 부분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날짜 보이시죠? 칠월 이일 수요일 오후 두 시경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단타 종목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주셨고, 제가 다날 추천드렸죠. 자, 매수가 얼마 드렸습니까? 육천오백 원 이하에 진입하시고 일 차 목표가는 구천 원까지 우리 삼십팔 퍼센트 챙겨가시자. 이후에는 반드시 본청 잡으시고 만 이천 원 돌파 시에 자율매도하실 것. 자, 제가 이렇게 타점을 드렸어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 문자 캡처본 못 믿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아, 날짜 보이시죠? 칠월 십오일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오십이 분 지나가고 있고요. 제 계좌를 인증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 개인적인 정보는 가려뒀고요. 자, 지금 보시면 파인엠텍부터 에스케이케미칼, 애경케미칼, 로보티즈, 메커스, 다날까지. 자, 지금 수익률 보이시죠? 자, 제가 드렸던 타점대로 저 역시 진입을 했고요. 금일 팔천오백이십 원대에서 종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푸근한 수익 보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지금 상단 시간과 비교를 해보시면요. 오후 다섯 시 오십삼 분 나와 있고요. 컴퓨터 화면 시간도 동일하게 오후 다섯 시 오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칠월 십오일 십칠 시 오십삼 분경에 정확한 계좌 인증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도 지금 문자 받기를 희망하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지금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애널리스트 주보라 구독자 혜택 신청하기. 이 옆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요, 이렇게 혜택 신청하는 란으로 넘어갑니다. 매일같이 급등하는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문자로 타점 받아보실 번호를 반드시 기재해 주시고요.
신청하신 구독자님 성함 석자를 적어주시고 시청한 영상 담당자 이름에 제 이름 석자 주보라 이렇게 기재를 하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저에게 구독자님의 신청서가 송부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수익 보실 만한 타점을 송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신청서 작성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날에 뭐 상한가 가서 장 시작하고 진입도 못하는 그런 종목 알려드리는 거 아닙니다. 단타 종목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윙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 해당 문자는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칠월 십오일 화요일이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